지각 박준. 나의 슬픔은 나무 밑에 있고 나의 미안은 호숫가에 있고 나의 잘못은 비탈길에 있다. 나는 나무 밑에서 미안해하고 나는 호숫가에서 뉘우치며 나는 비탈에서 슬퍼한다. 이르게 찾아오는 것은 한결같이 늦은 일이 된다. 감사합니다. 미아 박준. 사람들에게 휩쓸려 잡고 있던 손은 놓치고 가방까지 어딘가에 흘리고 그렇게 서로를 잃어버렸을 때 다른 곳으로 가면 안 돼. 잃어버렸다는 생각이 처음 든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어야 해. 내가 나를 찾을 필요는 없어. 내가 너를 찾을 거야. 감사합니다.